안녕하세요, 어방입니다. 오늘은 제가 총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이게 나오지. 아까 제가 하고 있었거든요. 이거 해볼까요? 제가 방금 하던 건데 일 번을 먼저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있는 게 제 아이템이거든요. 그 총은 엄청 많아요. 아, 씹어라, 씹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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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거, 좋은 거. 동영상 잠깐 봅시다. 자, 그러면 제가 이걸 아까부터 계속 해가지고 지금 많거든요. 이걸 잘해서 눈과 얼음 계열을 한 번에 쓰는 게 아이스파이어라는 기술인데, 전 지금 격파 사파이어밖에 없어요. 자, 이제 끝났으니 살 게 많으니 약간 좋은 거 삽시다. 이제 이걸 삽시다. 오! 와, 진짜 좋아. 쓰리, 쓰리, 쓰리. 이거는요, 됐어요. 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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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ld, ice, gold, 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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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ce. 아직까지는 이게 제일 좋네요. Ice, ice, ice. 아이스가 더 좋네요. 의리, 의리, 핫, 의리, 의리. 뒤로 날리기, 뒤로. 아, 격파. 핫, 이게 제 스킬입니다. 자, 스킬은 어디서 사냐면, 오! 뭐죠? 어? 사지 않겠습니다. 강철 파이어를 전 써야 돼요. 아, 자, 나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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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라. 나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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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라. 아니, 아이스파이어를 써야겠어. 아! 야! 아이스! 피용, 피용, 피용. 몇 분 지났죠? 아이스. 삼 분밖에 안 지났어요. 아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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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. 다른 아이템들도 보여줄 건데요. 제가 지금 장착하고 있는 게 이렇게 있는데요. 이거를 코인을 두 배로 올리는 거예요. 음. 하하하. 뒤로 날리기다. 결정적 초성 아이스파이어. 슝슝슝슝슝. 옆구리치기다. 이게 바로 전설의 테러모. 짠. 자, 뒤 초정절 스킬. 옆. 어, 에, 발사. 이걸 쓰는 거다. 아, 죽었다. 쭈쭈쭈쭈쭈쭈쭈쭈. 아, 초경적 스킬 격파. 어. 쭈쭈. 아, 저 아이스. 아이스. 아이스, 아이스. 조 결정 스킬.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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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차, 차. 야, 짜, 짜, 짜. 격파, 푸싱. 돈 먹기 스킬. 어. 아이스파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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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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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. 핑. 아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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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. 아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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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. 아, 도망쳐. 아, 저, 쉽기, 쉽기, 엇, 엇, 엇. 이건 죽음의 돌격이라는 스킬이다. 어! 어! 조경적 스킬! 정광석화 부드득. 아, 또 죽었다. 반상용 새우! 어...
튀어. 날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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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리기. 넌 나의 돈주머니다. 싱. 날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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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리기. 으아. 어, 너무 강해. 이, 이렇게 이길 수 없겠어. Ice fire. 싱, 싱, 싱. 숑, 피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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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숑. Ice, ice, ice. 느려지는 스킬이지. 아, 아, 아. 이때다. 으아칭. 자, 스킬. 스킬을. 근데 보이질 않아. 안 돼! 이럴 수는 없어. 보이지 않아. 다시 한번 해지. 공격력. 아니. 전설의 fireball 저걸 사야 되겠다. 아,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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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그래. 촛, 촛, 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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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얏. 다음 탄에 계속.